이젠 그 누가 뭐라 해도 꺾이지 않아. 날 지켜봐줘. 어제의 시간들은 모두 다 버리고 싶어. 아마 어두운 기억뿐인 지루했던 나의 모습은 다시 움켜쥔 두 손은 운명을 바꿀 수 있도록 다시 번도 꿈꿔본 적이 없었던 새로운 날 만들 수 있게. 더 이상 나에게 포기란 말은 없어. 강해진 날 보여주겠어. Now is the time. 다시는 나약한 내 모습을 원치 않도록 이겨낼 수 있어. 난 힘들게 잡은 기회를 놓지 않겠어. 이젠 그 누가 뭐라 해도 꺾이지 않아. 날 지켜봐줘. 내일의 난 다시 한 걸음 나갈 거야. 하, 진짜 힘들었다. 이거 하면서 진짜 힘들었다. 씨. 아쉬운 기억들을 모두 다 추억에 묻어 아직 내게 남아있는 시간을 꼭 잡아쥐고서 내가 선택한 이 길이 희망을 안을 수 있도록 예전엔 상상조차도 못했던 새로운 날 만들 수 있게. 더 이상 나에게 좌절은 필요 없어. 강해진 날 보여주겠어. Now I can fight. 다시는 나약한 내 모습을 원치 않도록 이겨낼 수 있어. 난 힘들게 잡은 기회를 놓지 않겠어. 이젠 그 누가 뭐라 해도 꺾이지 않아. 날 지켜봐줘. 내일의 난 다시 한 걸음 나갈 거야.
진짜 레버넌트를 드디어 꺾었네요. 아, 씨. 진짜 낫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. 난 내 컨트롤로 낫 아니면 이걸 어떻게 잡나 싶어서. 참고로 나폴로 하면은 이게 처음에 사분의 일밖에 안 올라가. 어떻게 꺾어야 될지 감이 안 오거든? 나폴로 하면? 여러분이 고인물이 아닌 이상 이걸 나폴로 하시면 진짜 어 거의 라리카를 빼고 하셔야 될 거예요. 되게 어려워요, 진짜. 근데 이게 낫이라서 어느 정도 가능했던 거다 라고 보시면 정확합니다. 제가 봉크로도 해봤거든요, 이거를. 봉크로도 해봤는데 사실 좀 힘듭니다. 봉크로 해도 봉크가 그 브레이크가 없어요. 봉크로 하실 거면 이제 브레이커가 한 명 필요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봤을 땐 티키가 필요해요. 봉크로 하실 거면. 근데 이제 나폴로 하실 경우에는 왜 나폴이 좋다고들 하는 거냐면 티키 때문에 그래요. 그게 제가 봤을 때. 왜냐면 티키가 다운도 있고 그 스턴도 있어요. 근데 저는 티키가 일 비밖에 안 돼요. 그래서 티키로는 절대 할 수 없다 라고 봤기 때문에 이걸로 깬 겁니다. 낫밖에 답 없다. 그냥 낫으로 깨자. 그렇게 된 거예요. 진짜 낫으로 깼어요. 낫으로. 진짜 이거는 미친 척하고 깨고 싶으면 그냥 낫, 낫 갖고 가. 낫. 낫이 짱이야 그냥. <laughs> 진짜 낫이 짱이야. 와, 나 진짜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낫이랑 다른 무기의 차이점은 낫은 솔직히 대부분 예능용 무기로 많이 써요. 근데 나는 이거 예능이라 생각이 안 들었어. 해보면, 해보면서. 왜냐하면은 트롤 잡았을 때 아, 이거 아니면 솔직히 되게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. 그래서 동낫을 올린 거예요. <laughs> 그냥 깨보고 싶었어. 스펙 올리기 귀찮고 그냥 깨보고 싶었어. 어, 진짜 스펙 너무 올리기 힘들고 돈도 없어 죽겠는데 이걸 어떻게 깨나 생각을 해봐, 해보고 또 해본 결과 이거에 나온 겁니다. 제 스펙으로 깨시려면 그냥 낫 갖고 가세요. <laughs> 스토리를 깨고 싶다? 낫 갖고 가시면 깨긴 깹니다. 어떻게든 깨긴 깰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낫 갖고 가세요. 그냥 <laughs> 삼 초 갖고 가시면 깰 수는 있습니다. 자, 다음 노래는 음, 제가 이걸 깰 줄은 진짜 몰랐거든요. 뭐 어찌됐든. 아, 이거 가사 없나? 가사? 아, 이거 말고 이거 이거 말고 음, 좀, 좀 신박한 거. 자, 한번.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파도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 그 어떤 어려움. 이제 처음부터 진짜 불러볼게요. 저 불어오는 바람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아무런 문제가 안 되지. 저 앞에 보이는 결승점 향하여 손에 손 맞잡고 다 함께 힘을 내. 아무리 험한 장애물 그 앞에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번개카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.
저 몰아치는 파도 속을 헤치며 우리는 언제나 힘차게 달린다. 그 어떤 어려움이라도 우리들에겐 이겨낼 자신이 있잖아. 저 앞에 보이는 결승점 향하여 손에 손 맞잡고 다 함께 힘을 내. 아무리 험한 장애물 그 앞에 있다 해도 우리는 할 수 있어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가슴 속에는 커다란 우정과 불타는 용기가 있잖아. 우린 달려간다. 우린 승리한다. 우리들의 그림자 친구 번개카 따라서 저 하늘 끝까지 달리자.